안녕하세요. 리포터 출신 중국어 강사 리얼송 선생 송다영입니다. 오늘은 일 주차 중국어 회화, 중급 회화로 함께하고요. 먼지 한 톨 없다 이런 표현을 공부하는 시간이거든요. 우리 한국말로 먼지 한 톨 없게 깨끗이 치웠다 이런 말 참 많이 쓰는데 중국어로 어떻게 하는지 오늘 꼭 공부해 볼 거고요. 자, 일단은 대화 보기 전에 단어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. 단어입니다. 일 번 뭐래요? 千万. 어, 뜻이 뭔데요? 맞아요. 부디, 제발 이란 뜻이에요. 이게 보통 우리가 한국어 뉘앙스에서 제발 하지 마, 부디 하지 마 이렇게 많이 외우기 때문에 뒤에는 부정이 온다 이렇게 외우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千万은 긍정도 쓸 수 있고 또 부정도 쓸 수 있는 게 특징이에요. 긍정, 부정 모두가 올 수 있어요. 다만 부정 형태가 더 많이 쓰여서 우리가 부정이 좀 익숙한데요. 긍정도 씁니다. 자, 부정으로 쓸 때는 千万 뒤에 하지마, 别 혹은 不要 이것도 하지마라는 뜻이 있죠? 이렇게 千万别,千万不要 이런 식으로 활용하고요. 쌤 긍정일 때는요. 千万 뒤에 동사를 바로 붙이거나 뭐뭐 해야 해 해가지고 要 같은 걸 붙여요. 千万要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데요. 예를 들면 뭐 기억하다, 记住,千万记住, 부디 기억해줘, 꼭 기억해줘, 千万要记住, 꼭 기억해야 해. 네, 이런 식으로요. 뭐 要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다만 긍정 형태로 쓴다. 이게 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이해되셨어요, 여러분? 네. 자, 그럼 우리는 바로 이 번으로 갈게요. 이 번 뭐래요? 弄. 한 번 더요. 弄. 맞아요. 이 弄이란 친구는요, 무언가를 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요. 구체적으로 어떤 걸 한다라고 할 때는 그거에 해당되는 동사를 많이 쓰죠. 뭐 책을 보다 하려면 뭐 读라든지 看이라든지 이런 걸 쓰고, 또 뭔가 청소를 한다 할 때는 打扫 이렇게 쓰는데 그거 말고 그냥 뭔가를 했다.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할 필요가 없거나 구체적으로 말하기 어려운 경우에 그냥 어떤 동작을 했다 이런 느낌으로 弄을 써요. 그래서 이 친구는 되게 다양한 단어와 붙여서 쓸 수가 있고요. 또 동작을 어떻게 했다 그냥 이런 정도로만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보충 설명하는 보어에도 정말 많이 붙거든요. 그래서 우리 결과 보어 문장에서 이 弄 많이 썼을 거예요, 여러분. 弄 뭔가를 해가지고, 잠시만요. 뭔가를 해가지고 그 결과 坏了 고장을 냈어. 그러니까 뭐 坏가 고장나다 이런 뜻이니까 망가지다 이런 뜻이니까요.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내가 뭘 했다 이게 아닌 거죠. 그죠? 그냥 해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고장이 났어. 고장 냈어. 이런 거고요. 弄丢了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잃어버렸어. 네, 이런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결과 보어에다가 그쵸 활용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, 여러분. 그래서 이것도 생각난 김에 다시 한번 가져가 주시면 좋겠고요. 오늘은 과연 결과 보어에 썼는지 아니면 그냥 썼는지 좀 볼게요, 이따가. 자, 삼 번입니다. 뭐래요? 脏 맞아요. 뜻이 뭔데요? 더럽다. 내 방 짱나 아니게 더럽다? 네, 脏 하면 더럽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. 어, 그럼 이렇게도 활용할 수 있는데 원래는 弄脏了 하면요. 어떻게 하다 보니까 더러워졌다. 뭐 이건데 과연 그렇게 썼을지, 그죠? 이따가 한번 볼게요. 자, 사 번은요. 乱. 이 乱이란 친구는요. 어, 어수선하다, 무질서하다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뭔가 좀 어지러운 거 있잖아요. 어우, 방이 왜 이렇게 어수선해, 어지러워. 이렇게 얘기할 때 쓰는 그 乱이고요. 이 친구 부사로 쓰면 함부로라는 뜻이 있어서 함부로 쓰레기를 버리지 마시오. 이런 거 얘기할 때도 乱이 나오거든요. 그때는 얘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를 좀 구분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활용을 좀 해주셔야 돼요. 되셨죠? 자, 근데 여기 지금 弄도 나오고 脏도 나온 거 보니까 그런 거 같지 않아요? 집이나 방 같은 거 더럽고 막 어지, 어수선하고 어질러져 있고 뭐 이런 거 얘기할 것 같기도 한데, 그죠? 이따가 한번 예문에서 볼 거고. 자, 마지막 오 번입니다. 이게 뭐래요? 一尘不染. 한 번 더 시작. 一尘不染. 네, 이 친구가요. 먼지 하나 없이 뭔가 깨끗한 거, 먼지 한 톨 없이 깨끗한 걸 이야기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. 자, 다섯 번만 읽을게요. 갑니다. 시작. 一尘不染. 한 번 더. 一尘不染. 한 번 더 시작. 一尘不染. 두 번 더 갑니다. 시작. 一尘不染. 마지막 한 번 더 시작. 一尘不染. 너무 깨끗해요. 먼지 한 톨 없어요. 뭐라고 한다고요? 一尘不染. 잘하셨어요. 자, 오늘의 포인트는 사실 이게 아닐까 싶은데 여러분들 쭉 어떻게 외워졌나요? 그러면 요거 가지고 본문으로 가서 한번 암기 좀 해볼게요. 오늘 대화입니다. 첫 번째 A 문장 같이 읽어요. 갈게요. 시작. 你千万别把家里弄得又脏又乱. 어, 여기 지금 포인트 너무 많았어요, 여러분. 千万 뒤에 뭐 많이 쓴다고요? 하지마, 别 뭐로 바꿔요? 不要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把자문이 나왔어요, 여러분. 把자문 뒤에 나오는 건 맞아요. 을, 를 붙여가지고 명사랑 같이 그냥 해석해주면 되죠? 그럼 家里 연결해서 집을 하면 되고요. 弄이라는 동사가 쓰였는데 그 뒤에 뭐가 나왔어요, 여러분? 맞아요. 得라는 친구가 나왔어요. 이 친구는 결과 보어가 아니라 정도를 보충 설명하는 정도 보어 만드는 친구죠. 어, 어떻게 했는데 말이야. 그 정도가 어떻냐면 하고 지금 정도를 뒤에다가 보충 설명해 줍니다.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? 네. 근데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. 포인트 하나 더 있어요. 又, 又 이렇게요. 어, 상태가 동시에 있을 때 예쁜데 귀엽고 맛있는데 싸고 이런 식으로 상태가 동시에 있을 때 又 A, 又 B 형태로 쓰죠. 여기 지금 又又도 쓰인 거예요. 자, 그럼 하나씩 좀 가져가 볼게요. 자, 해석해보면 너 千万别 제발 하지 마. 把家里 집을 弄得 어떻게 하는데 그게 어느 정도냐면 又脏又乱 더럽고 어수선하게 하지 마. 이렇게 지금 된 거죠. 여기서는 더럽혔다 이런 식으로 결과를 보충 설명한 게 아니라 정도 보어로 활용을 했어요. 따라오셨어요? 전체 문장 두 번 좀 읽어볼게요. 왠지 엄마가 많이 하는 대사 같지 않아요? 어, 제발, 어, 집 좀 치워라. 이렇게 얘기하는 그 느낌 같습니다. 자, 뉘앙스 살려서 두 번 갈게요. 갑니다. 시작. 你千万别把家里弄得又脏又乱. 한 번 더 시작. 你千万别把家里弄得又脏又乱. 잘하셨어요.
자, 이 말을 들은 우리 자녀들, 딸이나 아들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都说了一尘不染. 네. 자, 여러분 여기서는 사실 요거 요거 이걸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는데요. 또 이게 모두 우리 이렇게 많이 알고 있잖아요. 이 친구가 벌써 같은 느낌이 있어요, 여러분. 이미 벌써로 해석할 수 있거든요. 이미 말했다. 나 벌써 말했어. 이거죠. 그러면 이걸 좀 약간 의역을 하면 이거 아닐까요? 어, 벌써 말했잖아요. 몇 번을 말해요. 이런 뉘앙스 아닐까요? 그쵸? 이거 좀 가져가세요. 都说了. 내가 벌써 말했잖아. 이런 느낌으로 얘기할 때 씁니다. 자, 그리고 뒤에 一尘不染 뭐라고요? 먼지 한 톨 없이 완전 깨끗하다고 벌써 말씀드렸잖아요. 뭐 이런 느낌이겠네요. 됐나요? 네, 요것도 전체 문장 두 번 갈게요. 갑니다. 시작. 都说了一尘不染. 한 번 더요. 都说了一尘不染. 너무 잘하셨고요. 사실 우리가 이런 네 글자짜리 단어들은 나올 때마다 외우지 않으면 나중에 어딘가에 나왔을 때 참 곤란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 웬만하면 나온 김에 통 문장으로 암기 좀 해주세요. 되셨죠, 여러분? 자, 이렇게 대화 A, B 얘기해 봤는데 어때요, 여러분? 네, 우리 뭔가 오늘도 집에서 있을 법한 그런 대화여서 조금 더 감정이 이입이 된다고 해야 되나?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자, 여기 나온 포인트 우리 정리 좀 하고 마무리 좀 해드릴 텐데 첫 번째 거는 뭐라고요? 어떻게 읽어요? 一尘不染. 무슨 뜻이라고요? 맞아. 먼지 한 톨 없이 깨끗한 걸 얘기한다고요. 자, 같이 첫 번째 것 좀 읽어볼까요? 뭐래요? 我把宿舍打扫得一尘不染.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여기도 받자문이 나왔는데 을를 명사 붙이기로 했어요. 그죠? 명사 같이 붙여서 을를 붙이면 돼요. 자, 그러면 내가 把宿舍 기숙사를 打扫 청소했는데 得 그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 一尘不染. 그쵸. 먼지 한 톨 없을 정도야. 내가 이 기숙사를 먼지 한 톨 없이 청소했어. 이거네요. 됐나요? 네, 여러분들은 宿舍 대신에 家 집이라든지 办公室 사무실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그 청소한 지역, 장소만 넣어가지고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? 네, 전체 문장 읽어볼게요. 갑니다. 시작. 我把宿舍打扫得一尘不染. 한 번 더요. 我把宿舍打扫得一尘不染. 너무 잘하셨고, 자, 그 다음 건요. 같이 읽어요. 시작. 天空被雨水冲刷得一尘不染. 여기도 사실은 이렇게 得라는 친구랑 같이 정도를 보충 설명하면서 썼는데요, 여러분. 우리가 꼭 청소를 하는 거, 그러니까 내가 막 打扫 청소를 해가지고 먼지 한 톨 없다 이렇게만 활용하실까봐 가지고 온 예문 중에 하나예요. 단어를 좀 체크해보면 여기 冲刷 나오죠. 물로 이렇게 끼얹어가지고 물로 씻어내리는 거, 이런 거를 冲刷라고 얘기해요. 우리 빗물에 씻겨내려가는 뉘앙스 좀 떠올리시면 돼요, 여러분. 자, 그러면 天空 하늘이 被는 뭐뭐에 의하여 뭐뭐 되다, 뭐뭐 당하다 이렇게 얘기할 때 쓰는 거죠. 雨水 그러니까 물, 빗물에 의하여 씻어 내려간 정도가 어떻게 됐어요? 一尘不染. 그쵸. 먼지 한 톨 없는 정도예요. 그러니까 빗물에 이런 먼지 하나 없이 씻겨 내려갔다. 빗물로 깨끗해졌다. 이렇게 얘기할 때 쓸 수 있는 거죠.
그래서 우리 비 온 다음에 막 구름 한 점 없이 막 파란 하늘 있잖아요. 그런 거 좀 떠올려 보시면 되겠죠. 그죠? 같이 좀 읽어볼게요. 두 번 갑니다. 시작. 天空被雨水冲刷得一尘不染. 한 번 더요. 天空被雨水冲刷得一尘不染. 너무 잘하셨습니다. 됐어요, 여러분? 네. 자, 그 다음 거는 맞아요. 말했잖아. 이거 왠지 많이 쓸 것 같은데 기초 때 한 번도 못 만나봤죠? 또 어렵지도 않은데 말이죠. 그래서 오늘 외울 거예요, 여러분. 벌써 몇 번을 말했냐? 이미 말했잖아. 이런 뉘앙스로 쓰는 거고요. 같이 좀 읽어볼게요. 都说了别按门铃了. 여러분, 门铃 하면요, 초인종을 말하거든요. 그리고 按은 누르다. 자, 그럼 都说了 말씀드렸잖아요. 얘기했잖아요. 뭘요? 别 하지 말라고. 按门铃了 뭘요? 그쵸. 이거 초인종 누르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벌써 말했잖아요. 이렇게 지금 된 표현이고요. 이렇게 别라는 친구는 了랑 같이 쓸 수 있어요. 이때 了는 그 别를 강조하는 역할을 하고요. 생략 가능합니다. 됐나요? 네, 초인종 누르다 같은 표현도 나온 김에 암기 좀 해주세요. 두 번 읽을게요. 갑니다. 시작. 都说了别按门铃了. 한 번 더요. 都说了别按门铃了. 맞아요. 어, 몇 번을 말해. 초인종 누르지 말라니까. 뭐 이런 표현으로 어, 얘기할 수 있겠고. 자, 그 다음 건요. 같이 가 시작. 都说了疫情期间别出门. 어, 얘는 뭔데요? 맞아요. 벌써 말했잖아 했고요. 疫情이란 친구는 여러분 어떤 전염병 상황을 말해요. 그래서 지금은 뭐 코로나 같은 것들을 疫情이라고 많이 지칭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코로나라는 어떤 정식 명칭이 있지만 전염병 상황 이런 것들을 통칭해서 疫情이라고 하기 때문에 최근에 기사들의 疫情을 봤다면 다 코로나를 지칭하는 걸 거예요. 이해되셨죠, 여러분? 疫情도 외워두세요. 자, 이런 전염병 기간 중에 别出门, 문 밖에 나가지 말라고, 어, 나가지 말라고 몇 번을 말했잖아. 이런 표현이겠네요. 됐나요? 네, 전체 문장 두 번 갈게요. 갑니다. 시작. 都说了疫情期间别出门. 한 번 더요. 都说了疫情期间别出门. 너무 잘하셨습니다. 여기까지 어떠셨나요, 여러분? 맞아요. 사실 이 一尘不染 같은 거는 우리 그 노래 가사에도 좀 많이 나올 만큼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다만 혹시 못 들어봤거나 어, 들어는 봤지만 활용을 어떻게 하는지 몰랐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문법까지 통으로 좀 외우시면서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요. 여러분 이거 너무 어려우셨던 분들도 포인트 문장만 암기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열 번 읽으면서 최소 다섯 번 정도 읽으면서 암기를 좀 통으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됐나요? 네. 자, 오늘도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함께 할게요. 大家辛苦了。再见。